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칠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의 날, 주님과 함께 기쁨과 은혜로 하루를 진행하시고 또 오늘은 금요 심야 기도에 있으니 모두 함께 마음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누구에겐가 기쁨 주시고 그것이 나의 기쁨 되셔서 하늘의 삶을 살아가는 은총 있기를 소원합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흔들림을 넘어서서. 삶이란 흔들림입니다. 힘들어서, 어려워서, 기쁨이 없어서, 더 좋아 보이는 것이 어른거려서 흔들립니다. 그러나 더 정확히 말한다면 무엇인가 분명한 것이 보이지 않아서, 기쁨과 감격이 없어서, 내가 보고 생각한 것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 없어서 흔들립니다. 스스로가 부족하기 때문이라 생각하지만 부족하지 않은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부족함에 대한 갈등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마음이 졸여져 그 어떤 것도 확신 속에 달려가지 못하고 자꾸 망설이며 뒤돌아보게 하고 탓할 것을 찾게 합니다. 확신이란 자기 도취도 아니고 엉뚱한 큰 소리도 아닙니다. 일과 사항의 논리와 자기 파악과 값을 치룰 각오가 있어짐만으로만 가능합니다. 특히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의 합일 여부에 우리의 심정적 뜨거움이 일치되어야 합니다.
삶이 힘들지 않은 시대와 세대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더욱 힘들다 하고 또 힘들 것이다 느껴집니다. 변화란 그 과정과 속도를 통해 승자와 패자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냥 이제까지의 구조와 질서 속에 위치하고 유지되고 흘러간다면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우리 삶은 구조와 형태에서 편안과 안전을 누릴 것입니다. 그러나 빠른 변화는 그 적응자와 미적응자를 골라내어 각자의 위치를 다시 설정합니다. 그 변화적 설정이 우리를 때로는 승자로, 때로는 패자로 만들고 승패가 정해지는 시간과 구조는 우리에게 자주 슬픔과 실망과 아픔을 주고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 어떤 흔들림이 우리 삶의 현장과 실제를 통해 다가와도 우리는 영적 강인함으로 소화해 내야 합니다. 흔들림을 넘어서서 그 흔들림을 거쳐 가야 할 곳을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는 확신으로 앞을 헤쳐나가고 우리가 이루어야 할 일들을 이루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어떤 흔들림도 넘어서야 합니다. 오직 주님 바라보며 단선으로 살아가면 나도 모르게 어느새 주님 바라보며 물 위를 걷고 있습니다. 삶의 상태와 시련이 우리를 거세게 흔들어도 오직 주님 바라보고 꿋꿋하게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기쁨으로 지내시고 하늘의 뜻을 바라보는 꿋꿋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무엇을 보아도 누구를 만나도 어떤 일을 해도 하나님 때문에 기쁘고 행복해서 마음 편하고 행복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셔야 됩니다.